디지털 뉴딜, 무한한 가능성의 시작, 대한민국 ICT. 이번 이천이십일 대한민국 ICT 대상 ICT 일자리 부문에서는 씨에스리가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씨에스리는 IT 분야에서 architect 분야를 전문적으로 담당하는 기업입니다. 쉽고 빠른 빅데이터 분석 솔루션 개발에 성공하여 엑셀처럼 누구나 빅데이터 분석을 쉽게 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씨에스리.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고 충실하게 성장한 임직원들의 노력으로 발전하는 씨에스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 회사는 IT 분야에서 어, architect 분야를 전문적으로 담당하는 회사입니다. 건축물에서도 architect가 가장 중요하고 건축물이 견고하게 쓰려면 architect 역할이 중요하잖아요. 근데 아이티에도 이런 architect 역할이 있는데 데이터나 또는 서버나 아니면 소프트웨어 자체를 어떻게 구현을 해야 되는가, 아, 그런 아주 수준 높은 기술을 보유한 사람들의 집단, 아, 그 집단이 저희 회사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아키텍처와 관련된 기술을 바탕으로 최근에 빅데이터나 인공지능과 관련된 그런 많은 일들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그런 회사가 되겠습니다. 아, 저희 회사가 팔 년 정도 이제 지났습니다. 저희가 창, 창업하고 팔 년이 지났는데 참 많은 어, 시간이 지난 것 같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근데 이번에 ICT 대상을 받은 저희 회사의 소감은 정말 큰 상을 먼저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상은 우리가 팔 년 정도 어, 힘들고 어렵게, 그렇지만 그 어려운 위기 상황들을 다 극복하고 충실하게 성장을 한 어, 저희 회사 직원들의 대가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아, 앞으로 이 상을 계기로 해서 더 발전하는 회사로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